신기하다.
얘들아, 간식 가지고 올 동안 잘 놀고 있으렴.
네. 이번엔 내가 던질게. 날아라 부메랑.
우와, 잘 던진다.
어? 어, 뭐가 걸려있어.
응?
이게 뭐지? 아하, 응? 이건 훌라후프야.
에이, 아니야. 아, 이건 왕관이라고.
어. 응?
에, 얘가 왔노라.
내가 보기엔 방울 같은데? 알았다.
어?
이건 목걸이야. 봐봐. 어때? 잘 어울린다.
이 목걸이는 어디 있었던 거지?
우리가 주인을 찾아보자.
좋아!
좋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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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? 무슨 일이니, 서아야?
숲에서 팔찌를 잃어버렸나 봐요.
이런, 아빠랑 가서 찾아볼까?
네, 아빠.
<laughs>
초코야, 금방 다녀올게.
캠핑카 잘 지키고 있으렴.
음. 어? 저것 좀 봐. 어? 신기하게 생긴 차가 있어. 우와. 차가 꼭 집처럼 생겼네.
에? 어? 거기 멈춰!
어?
너희는 누구냐?
우, 우린 꺼병이들이야.
어? 잠깐! 어? 주인님 냄새다.
이 목걸이의 주인을 알아?
그건 우리 주인님 팔찌야.
그렇구나. <laughs> 주인을 찾아서 다행이다. 그런데 넌 누구야?
나는 이 캠핑카를 지키는 초코라고 해.
우와, 멋지다.
내 허락 없이는 못 들어간다고.
초코야, 우리 구경해도 돼?
캠핑카를? 어, 물론이지. 이 초코가 허락할 테니까 구경해.
야호!
어, 어, 어. 얘들아, 조심해.
정말 신기하다.
<laughs> 이건 뭐지?
어? 함부로 열면 안 돼. 어?
난다!
난다! 난다! 어.
위험해.
차가 움직이고 있어!
큰일 났다.
어디 있는 거지?
잘 찾아보자. 어, 저건 초코야! 어, 아, 내 캠핑카! 어, 어.
모두 꽉 잡아!
얘들아, 많이 기다려. 어, 다들 어디 갔지? 어? 우리 꺼병이들 목소리잖아. 얘들아!
짜자자자자자자자자, 아우, 어우, 예. 어, 초코야. 어, 어. 야, 어, 어,
아빠, 괜찮아요? 초코도? <laughs> 어른 없이 차를 만지면 위험해. 어? 아기 새들이네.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지?
어?
아, 내 팔찌 돌려주려고 찾아온 거구나.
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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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꺼병이들!
엄마!
아, 엄마랑 집으로 돌아가자.
네. 안녕. 안녕, 아기 새들아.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